근데 당구장 야 아니 스나 불킹 깠다. 아니 아 어깨 내려서 불킹 깠어.
언더 빠르게 오겠다.
모바일층 모바일층. 폭 2개. 에브대 쪽 많은데? 3개. 나오면 되면 올려줘봐.
야, 올려줘.
아니야 아씨 진짜. 아니 비셔프만 지고 있는데?
지울게 해야겠다. 에이전트들!
까비!
아비 이겨보자 진짜.
이기자. 아니 근데 얘네 존나 못해.
이기자.
이기자. 분위기 좋게.
이기자 이기자. 아니 치킨 이기면 이길만해.
화이팅 나 언더 지르는 거 볼게. 바로
에방 먹혀있다. 아, 에방 먹혀있어. 왼쪽.
오른쪽 없는데? 오픈 본다. 기다려봐.
난각인가 보다.
삐부대 째줘봐 개고에서.
시린이도 근데 오른쪽 둘 좋아하긴 해. 왼쪽 하나 있다.
오른쪽 없네.
그래다. 오른쪽
오른쪽 크리어 오른쪽 크리어. 크리스나.
아, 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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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방.
피방 피방. 나이스.
미안해가 셋이 있네.
삐롱 쪽.
10이야. 나 시린 체크 P 많아 그럼.
삐롱 쪽도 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돼? 오른쪽 있어.
내가 이거 제발 같이 해줘. 이거 한 명 하면 같이 와봐.
오른쪽 그대로. 빼고는 부탁이야. 나 시린 필이야.
그러면 두 명 잡는 의미가 없어. 아까 박으면.
꼭 간다 폭 간다.
퍼파.
나 피일이야. 언더 또 지르는 거 몰라 승산아. 나 피일이야.
아 갈문포. 아
쌤멀리 스나랑 홍.
쌤멀리 형 쌤멀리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 보이면 잡아.
비쇼 따라온 조심. 야 설할래? 시가 설할래? 나이스.
템포.
삼포 하나 더.
야 언더 열려 있고, 야 언더 왼쪽 구석 열려 있어. 왼쪽 구석.
스나?
여기서 왼쪽 구석. 어, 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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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구석.
뭐야
오른쪽 둘러심해 오른쪽 둘러심해.
피일이야 피일이야 피일 피일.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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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왼쪽 스나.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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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뒷길 왔어.
피일이야. 다운.
폭 없어. 얘 폭 없어.
나 피 50.
왔을 거야.
사운드. 아 우리가.
거기 째볼래 그냥?
이런 비방인가?
째봐.
삐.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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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어 브리핑 존나 잘 매점 매점.
일어나.
먹혔나 보다. 매점.
매점 안에 매점 안에. 나나 잠깐. 갈문 붙은 거지.
갈문 피 반.
이렇게 막아보자.
까비 까비.
아오.
매점 안에 확실히 몰라.
형 설탕 그렇게.
3패
키나 조심.
아 계단.
아, 키나 키나 키나.
둘둘둘둘. 순수 개피 아닌가?
방금이 피따.
왔다.
나이스.
피 둘이래.
피 먹혔어.
세이브 해보자. 돌긴 해야 나 돌게.
쭉 가볼게.
갈문. 나 필.
나이스.
순수 P70인가 80, 60인가.
나 다시 돌게. 나 다시 돌게.
똑같다. 삐부 되겠다 무조건.
나 가도 돼?
들어가시면 될 듯? 본능 같이 밀어줘.
하나 B방이다. 하나 B방이다. 체크 도는 거 아니 B방인데? 아 B들끼리 아니야. 아다리 봐. P60 P60 P60. B롱 야 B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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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B롱. 왼쪽 왼쪽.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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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할자 같이 할자 같이 할자. 하나 둘 셋. B롱 이제 안 연다.
근데 바로 앞 안 빠지고.
그거 가면 맞는다. 그 우리 까는 포.
형, 나
통화 자리?
어 거기 계속 그렇게 봐.
삐롱스나. 아 이걸 아 씨발. 삐롱스나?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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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빠졌어. 일단 빠질게.
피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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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피셔 안해.
따. 핀다 핀다.
나이스.
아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 핀 핀 핀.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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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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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와줘.
핀, 핀, 핀. 핀, 핀.
삐롱클 삐롱클이야.
아 차 차 차 센센센센 오른쪽 날개 쪽 찬디. 사람 살려.
나 적배 하나 먹어놓을게. 안 간다.
야 불배.
P10.
에방 에방 P10이래 에방 P10.
B방 B방 B방.
아, 뭔 개.
색 같이. 나 혼자 갈게 나 혼자 갈게. 나 필이야.
술 못해.
발생을 찍어줘.
나이스.
일단 일하대 일하다 생각.
어 한건 했어.
나이스.
일단 설무적이다 우리.
개피 갈만한데.
매점 보고 있어. 매점 보고 있어.
야 매점 개피. 야 매점 졸라 개피.
형 다 개 보여주라. 개. 아 뿅 샀다. 하지 말자 하지 말자.
근호 때렸어? 개피 하나.
어 근호 픽 딱이야.
스타일 그냥 폭 하나 까던가 지금 갖고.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이야 삐롱클이야 삐롱클이라고. 체크 조심. 에이마.
나이스.
영상이 뭐야 디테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라 일라.
나이스.
역전하자.
철무적에다가.
나이스.
아 당근
아 쌤말포.
체크 없어 체크 없어 체크 없어.
한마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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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봐 와봐.
가자고?
어 가자 가자.
나필 버렸어?
아 지랄! 어 나이스. 매점 있을 거야 매점. 매점도 있을 거야 매점도 있을 거야 매점도 있을 거야. 아니 아 매점 없어.
개뽀에다.
해체봐 해체봐. 어 무빙 해체봐.
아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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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뒤로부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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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뒤로 가라고. 나이스.
어?
아니 왜 이겨 이게?
나이스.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겨?
다 멀리 있었나봐.
아니 근데 뭐, 아니 멀리 있을 수가 있어 이게?
아 개쩔었다. 그냥 씨발 내가 못 잡으니까 그냥 깡치 한 거야.
아니, 나는 저기 천사선수 홍당당이라 좀 예상하긴 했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더블 땅이야.
원래 세 하나 말만해.
야.
나가자.
설보해줘 설보해줘 승사 설보해줘봐.
들었어.
승상이가 시범 보기 나을 것 같은데?
내가
이거는 눌러봐.
나 왔어.
이런 사람 다운이야? 베란다 베란다. 아.
이게 봐. 아 다리 봐.
어디?
비계구 낙하했어.
삐롱. 삐롱 다운.
다음이다.
삐롱 안 보여 삐롱 안 보여. 쇼빵이 한 거 몰라. 쇼빵이 한 거 몰라.
절대 없어. 피쇼 절대 없어 이거.
절대 없어.
이거 까고 와봐.
나 있어 나 없어 없어.
삐롱 클리어야 삐롱 클리어.
내가 오늘 설치 붙을 수 있어?
예.
예.
반지 하나 더.
반지
A 하나 더.
잡아 포함면 가 나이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만 있어.
설대포 까줄게 설대포 까줄게. 나머지 해봐 스타 어봐.
아 나
에이포 에이포 에이포.
열지마. 스타일 열지마. 열지마.
이럴 때 그냥 포 하나씩 까봐. 계속 삐롱 클리어였어. 삐롱 열어놨다.
나 폭 하나 더 깎게.
까고 와 까고.
우리 비롱 아예 둘 열어놨어.
깔포 다운.
나이스. 원스나 사라풀.
빼?
아 빼자 빼자 빼자.
똑같이 봐.
A 반지
삐온 잡을게 삐온 잡을게 스타 삐온 잡을게.
반지에서
야 삐삐삐삐 삐머리 삐머리 다운. 뭐야 얘.
아 쇼빵
쇼빵이 주시 쇼빵 쇼빵이.
쇼빵 다운.
형이 다운.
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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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나 와봐. 나 비고로 와봐. 나이스.
온라인 나. 이라 까보자.
나는 다. 야 패스 뭐야 패스. 개구름폭 안 돼?
포대 포대.
형 애교 째봐 애교 째봐 애교 째봐.
포대? 이따 아직 낀 거.
A 컵 하나. 설디컵 하나.
나이스. 스나 없어 스나 없어.
사라풀.
나 일단 빠질게.
잠깐만.
나 빼갈게 나 빼갈게.
풀이었어.
나 빼갈게 나 빼갈게.
나 비롱클 비롱 뛴다 비롱 뛴다 비롱 뛴다 비롱 뛴다.
가는 중 가는 중.
계산 하나 더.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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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이거 폭 하나 더 갔어.
머리 다운.
볼게
나왔어.
삐롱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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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들.
와 삐머리 아 피백. 삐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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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인들이야 이러면.
내가 먼저 할게.
나이스.
좋아요.
개방 갔어. 패스 안 봐도 돼.
삐롱스나 삐롱스나. 열렸어.
나 앞에서 와 이게 이제.
어, 나 앞에서 보고 있어.
이게 먹었다 얘.
삐삐삐 삐머리 삐삐.
다운 다운.
야 그냥 지켜 개만 지켜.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우리 피 둘
야
A 작업.
설디부 설디부 좀.
피셔 하나 다운.
깜짝아.
A
쌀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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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구 쌀포디 신구 쌀포디.
잠깐 반자 줘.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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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반자 반자.
나얘 쌀포디 쌀포디.
포대.
쌀포 가줄게.
까봐 까봐. 다운.
나이스 좋아요.
반자 피따길 반자 피따길 반자 피따길 피따길. 나이스.
설폭.
반자 하나 더. 나이스. A 설중에 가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A 설중이야.
뒤에 봐줘 뒤에 봐줘.
아나 뒤치고.
나 반자폭 대 반자폭 까줄까?
깨줄게 맛있게 나.
우리 다 뺐어. 다 빤 거야.
나 내가 총 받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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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한 발 쏠게. 내거 찍어줘.
킬 아껴야 돼.
걸으실 때. 어, 킬 아껴봐 킬 아껴봐.
그냥 도망가야 돼.
나 입고 폭대기 중 입고 폭대기 중.
죽었어.
다시 했어.
안에 하나 안에 하나야. 나 안에 하나야. 스나 하나야.
보고 있어.
일단. 애기구나 뒤치 조심.
나안 싸울게 잡아줘. P50이야 P50 P50.
얘 계속 쏴 얘. 얘 계속 쏴줘.
아 폭폭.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계속 쏴 얘 계속 쏴.
앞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이거 3라 한 거랑 무조건 되겠다.
준비했어.
나 머리가.
내가 머리 뛸 때 오빠폭 까줄게. 알아서 까줘 까.
하나 둘 셋.
1번 머리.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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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이야 왼쪽. 스나 왼쪽이야. 아 4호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필. 나이스. 3대3.
조심해 조심해. 이건 몰라.
폭 조심.
야 그냥 설 안 해도 따봐. 그냥 설 안 줄라고 밀 것 같아. 설 안 줄라고 민다 이거. 개끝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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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개끝 하나 더 둘둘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설 필요 없다. 아 3라 따자. 등산 나이스.
세개 타 세개.
한발 또 턴이다 이거.
나오는 거.
나 패스할게 그냥 그래.
나 들고 올게.
아 나 낑겼어.
노린다 노린다. 친구 형이 에이스다. 친구 형이 에이스다.
잡아.
계산 없어.
야 나이스. 태문 있어 형. 태문 있어.
안 빨릴게.
아깝다. 대문.
그리고 김진구 대문 라인 없으면 그 반지하 위에서나 좋아한다.
저거 랍.
이거 계산 질렀다 다운.
하나
하나 더 계산 P77.
하나 더해. 하나 더해. 그리고 간건 라플이야 라플이야.
설치포 설치포.
아.
계산만 하라 반지야. 반지야 30.
필이야 얘 필. 나이스.
개구방 간거 같아 형. 개구방 간거 같아.
입구 조심해 입구 조심해. 조심하라고. 다 몰라.
이겨 다운.
나이스. 얘 이거 강 건졌어. 에이스 될것 같은데?
살 필요 없어.
아,
그냥 살아있을래? 아 까비다.
아 나 존나 잘 쐈다 근데.
여기까지 봤어.
나이스.
존나 빨리 왔네.
아, 나 필이야.
먹었다.
나 들어갈게.
적배 덮어 적배 덮어. 나 필 CD 피따길 둘.
야 이거 에이설 할까?
아.
얘들아 에이설 할까?
셋. 하나 몰라 셋.
에이 살아.
하나 조심 하나 몰라.
뺐어.
아니 없어. 내랑 째고 에이설 해줘?
필인데.
에이설 한다?
설해줘 설해줘 설해줘.
신니 피따길이야 건너야 나 좀 이따 대문 가서. 동료
아 나 포기 있어 나 포기 있어 기다려봐. 데모 있다 데모 있다.
보고 있어.
나 계산 지르는 거 몰라.
나 보고 있어. 애기구랑 거기 있을
필 있어 필 있어.
안 봐도 돼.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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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선수랑 당나이.
계산 내가 볼게 이제.
하나 몰라.
계산 내가 볼게.
에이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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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분위기 더 된다 했잖아 우리 친구.
이게 정상이야. 나이스.
이게 게임이지.
내가 몇 호한테 썼던 거거든? 똑같이 쓰더라.
이렇게 빡빡하고 우리 다 있다.
아, 김중호 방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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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째고는 반피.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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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한테 나 다시 갈게.
야, 김진호 피따길. 김진호 세대 피세대 피세대. 나 샘플
빠지마 다운이야. 일로 와봐, 나 일로 와봐. 여기서 바꾸자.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항상 질러.
야, 방 있잖아. 방 있잖아. 현석아.
질러봐. 와세 빠진다. 빨리 김진호 피따길이야.
야, 방 있어, 방 있어. 방 있어.
나온 거 조심.
현석아.
방방 나오는 거 조심해.
언더 또 지르는 거 몰라 시린이.
방 있다. 친구 방 친구인데? 나 센보 방 친구인데?
피따길이야.
아직도 있어.
야, 폭 조심해. 방 폭.
방.
나 이거 못 가. A.
기다려봐 우리 방이.
삐꾸
삐꾸 삐꾸.
야,
필 있어.
센지 삐꾸.
삐꾸 쓰나 삐꾸 하나 삐꾸
내려가 내려가 방 아래.
오른쪽 있어.
나 느려 나.
아니야. 아. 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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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필. 아, 천천히 할 걸 그냥. 아, 시리.
방이랑 한 거야?
까비.
아, 이거 승산이 멀리 있어.
에방도 모른다?
방 하나 있다. 방 하나 바로 앞에.
나이스. 에이쿠 다운. 다림이 있나 본데? 다림이 있나 본데? 째고.
친구 있다. 친구 있는데? 야 이거 여기서 언더 전진하는 거
지하다.
피따길 방 이거 피따길 가져왔어. 방 이거 피따길 가져왔어.
여기 오른쪽.
나왔다.
생겼다 생겼다 생겼다.
승사가 센 봐 그냥. 그리고 나머지 가던가.
아니야.
A 갈게 A 갈게.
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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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필, 필 다운. 아, 같이 잡았다. 아, 근데 까비 어쩔 수 없다. 아, 어차피 설 없어. 우리 설 없어 어차피.
얘 올린 것 같다.
나이스.
월샷 하나 간다.
뭐야?
한 명은 3대 한 명은
A 둘 A 둘 A 둘 더. 야 씨발.
A.
올라가
폭 하나 넣을게.
야 A 순수 군호 A 순수 군호 A 순수 군호.
폭 하나 넣을게.
나이스. 포자리가 씨발 세 명.
야, 천천히 해보자 얘들아. 뒤 째줘. 뒤에 한 명 째주라. 은준아 뒤에 째줘. 그리고
뒤에 보러 갈게.
A 땅, A 땅, A 땅 찍었다.
순수 하나 더.
A 없는 거야. A 클이야 A 클.
아, 뒷길로 시작 가는 중.
김진거
A 둘 A 둘.
A 땅, A 땅. 야, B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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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언더 낙하 있어. 언더 낙하 있다고.
나
야 농구 농구
농구, 농구, 농구,
아, 서래, 서래, 서래. 나 서래, 서래.
방 이설할게.
오는 거 봐 오는 거 봐. 무조건 농구야.
뭐야?
언더 낙하 있어.
그런데? 아, 뭐야 끝에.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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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A로 가는 사운드였네. 한 번 하고.
나 센버 한번 해주라 그냥 바로.
바로?
어, 바로 빼, 바로 빼 하고.
우리 이따가
언더 사운드 언더 사운드 점사 누구야?
아니야.
나야 나야 나야.
삐실다. 삐 뚫었어. 삐설 때, 삐설 때.
언더 낙 언더 낙.
삐설 때 다운. 삐 뚫었어.
A 둘이야 A 둘.
언더 먹었어 언더 먹었어.
치기 볼게.
어디 폭, 폭.
네.
농구다 농구다. 언더가 농구 농구 방 앞에.
이거 할까? 바로 이거.
좋아요. 미친 새끼.
안 보여.
한 명 설해봐, 한 명 설해봐 와서.
아, 내가
센칠 있다 오른쪽.
센 내려왔대, 센 내려왔대. 잡아, 잡아. 나이스.
방금 들고 탈 줄 알아 이제?
이거거든. 야, 한 명 나갔다 온 거지?
아니? 어?
어?
뭐야?
진짜로 0킬 0대 0이야?
진짜 안 나갔다 왔어?
장난이야.
나갔다
나갔던 거야. 나갔던 거야.
버그야 버그.
아, 근데 한 명 한 건 했어 방금. 설했어 방금.
친구 필.
나 모나리자 월샷 까는 중이야.
탱크 하나 더 있었어.
필필필필 따 따.
내가 째줄게. 나와봐.
예방 있었다고 하지 않았어?
째게, 내가 째게.
적배 너가 적배에서 폭 적배에서 폭.
똑같다.
건우야 나와봐.
왔다 왔다.
나와라 나와라.
야, 얘네 살짝 꺾인, 얘네 꺾인 거 같은데?
네.
얘네 우리 지금 드프 멘탈일 것 같아.
안 타는 중이야 현사가.
어 입사면 지는 거야.
아니 뭐하면 1킬은 해야 돼. 무역 처리돼.
센 센 센 센 센 센.
한대 한 대 때렸어.
시린인 거 같은데?
하나 더.
나 방박폭 하나 넣어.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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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방했다.
방박폭 넣었어.
나 피일이야.
방박폭 맞는 거.
X 이센.
다운이야.
나 적배야.
나이스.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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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아 조심해.
B 둘이야 B 둘. 아, 야, 세 마리 세 마리 쏴, 세 마리 쏴, 세 마리 쏴. 서프라이즈.
나이스.
이렇게 했다.
좋아요.
나차야야야.
야, 일단 잘 넘어가 보자.
까비. 쟤 설 없어. 설 없어, 설 없어.
저런 데 아깝다. 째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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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꺼.
때렸다에만 맞는 거.
피롱 지르는 거 조심해. 나 지른다 영어 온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애쇼 났다, 애쇼 났다. 나 깜짝이야.
B롱폭 하나. 얘 폭 있어도 하나야 B에.
야, 역잘 나오치고 있어.
쌍문전지 쌍문전지 순수.
한번 볶아줄게, 기다려봐.
어, 후아미가 봐. B로.
성장 볶아줄게.
나 앉아줄래 그냥?
빠진 거 같은데. 이거 쪽으로.
안 맞았어.
야, 얘 좀 멀리 멀리 폭 가겠다 폭 가겠다 빠질게. 멀리야 멀리.
쌍문전지 또 왔다. 순수한데.
아우 씨발. 한 번 더 앉아줄게, 와봐.
순수한데.
포포포.
아 신대들
애쇼 클인데? 애쇼 먹었다.
애쇼 먹었다.
애쇼 먹어놨어 얘들아 일단.
이거 쌍문 못 밀어줘?
가만히 있어. 건너 가만히 있어.
좀 먹어놨어.
내가 할게.
내가 깡통 째줄게.
없었어 없었어.
내가 봤어.
내가 할게. 쌍문전지 있었다.
쌍문 밀면은 게임 이겨.
순수.
나 쌍문 도와줘 나?
승산아 이거 형 그냥 낙하해줄게. 적배로. 뭐 말할? 천천히 와봐. 나 버려도 돼.
나 그냥 쌍문 쪽 갈게.
야 왔다 왔다. 설대. 하나 더, 하나 더.
아,
야 애쇼 애쇼 애쇼.
쌍문 나와줘.
피방 나왔다.
애쇼 하나 더.
쌍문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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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아, 나 어떻게 살았냐?
뻥커 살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승산아 너 살아라.
야, 넘었다 넘었다. 시판아 넘었다. 시판아 넘었다. 스타 형 센 넘어 봐줘.
아.
폭, 폭, 나 빼, 나 빼, 저 빼, 저 빼. 나이스. 아, 어떻게 살았냐, 근데?
나이스.
야 둘다 필 필 필 필이야 필.
패스 떼고노.
삐까.
야 삐스나 하나, 삐스나 하나야, 삐스나 하나야.
야
역작다 역작다. 야 삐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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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클이라고 삐클 삐클.
삐클 삐클.
아 설 설 설 설 설 설.
노터치 노터치 노터치.
노터치.
에롱 에롱 적배 적배 언제 설?
적배, 적배,
티백 티백.
나이스.
삼나 삼나.
아 근데 근호 형이 무슨 짓 할지 몰라.
나온 거 조심.
그냥 올라가 있을 것 같아 진짜. 아 내가 볼때 아니 올라가 있을 것 같아 저 형.
왼쪽 낚시한다.
위에 아니면 왼쪽 낚시 같긴 해. 와봐 와봐.
아 우리
까면서 바로
까면서 그냥 삐롱 안 열게 그냥 이번에. 와봐.
가자.
야 가자 우리끼리 가자. 까 까 까.
터지면 가. 좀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아
설대 아니야?
야, 야 오른쪽 낚시 조심 이거.
설대 설대.
녹자 왼쪽 낚시 조심. 녹자 왼쪽 낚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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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니, 목자 왼쪽 낚시 같은데?
많아 비 많아.
아
개많아 개많아 개많아.
낚시 없다 낚시 없다. 버렸다.
B를 버렸네. 어 B 버렸다.
대문들 대문들 대문에
피만 나온 거 조심. 아 그럼 나이스.
적배.
오늘 괜찮아.
저 뺏어 저 뺏어 저 뺏어 저 뺏어 저 뺏어 저 뺏어 있어 저 뺏어 있어.
나 필이야.
제발 제발 삐롱 조심해. 제발 삐롱 조심해.
앉아줘 누나 앉아줘 누나 앉아줘.
어, 앉아줘.
적배 적배 적배
둘
적배 올라왔어.
오케이 오케이. 누나.
올랐어 올랐어.
깨병 봐 깨병만 봐 깨병만 봐. 아 깨병 봐봐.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 볼게. 나 아래야. 폭폭폭폭.
깨벽 들어와.
앞에 둘. 아 대문도 있다.
비석서려.
아
아 나 했다 근데 나.
아 근데 권능 잘했다 이거 씨발.
지렸다.
어 지렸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지는 거야 도대체.
앞으로 더 가죠?
아니 기다려.
야 이거 만약에 사부하고 써머리
빠진 거 다운이야 빠진 거 다운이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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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지른 거 조심.
내려와 내려와 다 내려왔어.
아 미안 아 피사시 마.
쌍문 피사시 벙커 피사시 벙커 그대로야 벙커 그대로.
야 이러면 걸렸을 거야. 신전이랑 다 조심해야 돼.
벙커 폭 없어?
나 폭 없어.
센전이랑
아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야 이거 쎄 신전도 나왔겠다 이러면.
아 알았어 천천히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시간 쓰자 얘들아.
쌍문 지르는
얘들아 내 말 40이야 일단.
야, 내 앞에. 자, 다운. 실현이 다운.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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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문 박스.
아 쌍문 빼야 돼. 쌍문 걸렸어. 많은 거.
뺐어 뺐어.
역잘사 조심해볼래? 역잘사 조심해볼래?
나 쌍만 나오는 거
야, 아니면 A쇼크 가는 길 찍는 거 조심해. 복준아 바로 아래.
아, 오케이,
아,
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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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먹혔 삐클 센 삐가 안 돼. 올배 센다 먹혔어 아예. 아이고 그 세이브 존이야 세이브 존. 피 없어 이런.
나 동민이 바로 옆이야.
뺐고.
어디? 라플 아니야?
나이스.
야 그놈 뭐야? 그놈 원래 비포지야.
근데 얘네
원래 비포지야. 그놈 원래 비포지야.
B방 불만.
적배 적배. 아 뭐래디야. 나이스. 얘 삐안이 조심 삐안이 조심 삐안이 조심.
B 조심 B 조심.
어디로 가 빨리.
센 가, 센 같이 센 대게 봐, 센 대게 봐 그냥.
쐈다고. 야 쐈다 어디서 쐈다고.
아니 아니야 이 누나 총알이야.
아 그래? 아
어 삐클 해봐 누나. 그냥 삐클 해봐. 시간 시간. 와 형 와야 돼. 스타 와야 돼. 삐롱 삐롱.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나 서려봐 서려봐. 나이스.
존나 잘했는데?
그냥 잡아.
어 근데 적배 그러니까 적배를 개잘 잡.
40초야 40초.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무조건 해저 트라플이거든? 하루고로 이기던가.
어, 나 준비됐어.
나 뒤에서 그러면 원점 띄워줄게 같이.
나도
원점 뛰어. 야 원점 뛰어 권우 형 그냥 권총공방 하던가.
나이스.
나이스.
어 미안. 이미 왔어. 바로 나이스 나이스.
빌빌빌빌빌빌빌
A롱 A롱 필 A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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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A롱 따 A롱 따.
야 벌써 적배 넘어갔다.
설 뭐야 설대 설대.
A 그래 A 서른.
나 삐 할까?
이상태.
해주잖아. 이게 우리야.
이겨준다 했잖아.
우리 이긴 거야 아예?
어.
드프 이기니까? 드프 이기니까 이길 줄 알았어요?
근데 막말로 듣보 져준 거야 그냥. 근데 얘들아 나 멘탈 잡고 후반 킬했어.
아니 갑자기 나 등호에서 필수 나왔는데 간판 떠서 매드무빙 뛰는 거 보고 나 진짜 정신 나갈 뻔했다.
그래. 아니 나는 디스코드를 나랑 복지 누나만 하고 있는 줄 알았어.
아 근데 솔직히 아니 드고는 솔직히 멘탈 잡고 했어도 못 이겼어. 그동안 인상 좀 펴.
아 그냥 근데 줌 키고 가만히 있으면 줌 안에 슉맨 들어오면 잡으면 되는데 스나가 존나 어렵나?
니가 지하 인복한테 4번 따였어.
아 그러면 밸런스 할래?
인복씨한테 1대1 풀로 따였어.
야, 건우야. 체크는 하나 둘 셋 하고 와야 뚫리는 포즈야.
체크 남자 새끼가 여자.
아니 하나 둘 셋도 안 하는데 계속 뚫려.
야 동생이랑 형이랑 뭐 한 판 졌다고 싸우냐.
존나
알려줘. 야 민석아 너 그냥 보돌이야.
야,
눈 마주치는
끼리 내려가서
야 근호야, 너는 맞배할 때만 가위바위 근호고 노배라면 바로 그냥 팀 되는 거야.
너 그냥 보돌이야.
너 존나 못해 체크는.
누구랑 시킬까?
야, 너 임복치한테 풀었어요 너는.
너 그냥 보돌이야. 자기
야, 너 임복치 방풀의심을 왜 하는 거야? 개 닦여놓고.
방풀 의심했어?
야, 임복치가 노리고 오는데 땡크라고 잡아야지.
아니면
야, 어떡해.
야, 나는 땡크라고 하고 풀로 싸우겠다. 근데 풀로 따이잖아, 네가 임복치한테. 괜히 샷싸움 해가지고 지하 내려가가지고 그냥 올라오는 것만 쳐보면 되는데.
You're a superhero.